베드로는 예수님의 가장 가까운 제자 중 한 명이었지만 그는 항상 강한 믿음을 가졌던 것은 아닙니다. 평범한 어부였던 그가 어떻게 초기 교회의 기둥이 되었는지, 성령의 힘으로 어떻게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는지 알아볼까요? 베드로는 갈릴리 출신의 어부로 본명은 시몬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시몬을 보시고 너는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게바는 아람어로 반석이라는 뜻으로 시몬은 이후 베드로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제 예수님의 가장 가까운 제자로서 그의 가르침을 따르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헌신하게 됩니다. 하지만 성경의 많은 부분에서 베드로의 연약한 부분들이 나타납니다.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오실 때 베드로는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 물 위를 걷기 시작했지만 바람을 보고 두려워하여 물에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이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구하시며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자신의 죽음과 부활을 예고하실 때 베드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라고 베드로를 책망하셨습니다. 가장 유명한 일화는 예수님이 체포되던 날 밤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사건입니다. 베드로는 두려움과 혼란 속에서 자신의 믿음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날 밤 예수님의 예언대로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한 후 베드로는 깊은 후회와 죄책감에 빠져 울었습니다. 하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찾아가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세 번 물으시며 베드로의 믿음을 깨우시고 그의 마음을 회복시키셨습니다. 오순절, 제자들은 예루살렘에 모여 기도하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갑자기 하늘로부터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들리고 불의 혀 같은 것들이 각 사람 위에 머물렀습니다. 그들은 모두 성령으로 충만해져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건은 베드로를 포함한 모든 제자들에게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성령을 받은 후 베드로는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는 이제 두려움 없이 복음을 전파하는 강력한 지도자로 거듭났습니다. 이어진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 삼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또한 베드로는 여러 사역과 기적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냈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에서는 베드로가 예루살렘 성전 앞에서 앉은뱅이를 고치는 기적이 나옵니다. 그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말하며 앉은뱅이를 일으켰습니다.
베드로는 또한 사도행전 오 장에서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이야기를 통해 교회 내의 정직과 순결을 강조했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재산을 팔아 그 일부를 숨기고 나머지를 헌금했지만 베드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그들의 거짓말을 꿰뚫어 보았습니다. 베드로는 또한 사도행전 십 장에서 이방인 고넬료의 집을 방문하여 복음을 전하는 중요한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이 사건은 복음이 유대인뿐만 아니라 모든 민족에게 전해져야 한다는 하나님의 계획을 나타냈습니다. 베드로는 고넬료와 그의 가족에게 성령이 임하는 것을 목격하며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차별 없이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로마로 가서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파하는 사역을 이어갔으며 네로 황제의 박해에 의한 순교로 신앙의 여정은 끝이 납니다. 베드로의 실수와 배움 그리고 성령의 힘으로 변화된 모습은 우리에게 믿음과 용기의 본보기를 보여줍니다. 우리도 베드로처럼 신앙의 여정에서 성장하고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새로운 도전과 격려가 되었기를 바랍니다.